토트넘의 레전드가 되어가는 손흥민 선수의 활약이 뜨겁습니다. 토트넘의 기세가 매일같이 상승하고 있다고 느낄 만큼 손 선수의 상승 그래프가 멈추지 않습니다. 팬들의 거침없는 응원과 관심 덕분에 그는 부상을 이겨내며 항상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A매치 기간 동안 최상의 플레이를 펼치려고 결정했다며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그의 놀라운 활약에 따라 이달의 선수상 후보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특히 구월에는 비케이팔 네 경기에서 무려 여섯 골을 기록하며 그의 경기력이 얼마나 탁월한지를 입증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주일 동안 훈련을 제대로 받지 못했던 그는 아스널과 리버풀전에서 세 골을 터뜨리며 탁월한 능력을 보였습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의 투표로 결정되는 이달의 선수상에서는 손흥민의 수상이 확실시 되어 보였으나 다소 예기치 못한 차별적인 결과에 많은 팬들이 걱정을 표현하였습니다. 루턴 타운 원정 경기에서도 손흥민 선수는 빛나는 활약을 펼쳤으며 토트넘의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맨시티의 알바레즈, 웨스트햄의 보엔, 울버햄튼의 네투와 같은 선수들도 주목받고 있지만 시작과 함께 손흥민 선수가 보여주는 열정과 기술에 많은 전문가들은 감탄하고 있습니다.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에서는 여러 스타 선수들이 빛나고 있습니다. 십오일 이 중에서도 손흥민을 포함한 일곱 명의 선수가 주목받는 중이며 이에는 리버풀의 스타 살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루턴 타운 원정 경기를 중계하던 스카이 스포츠의 주해설자는 손흥민의 뛰어난 활약에 주목하며 이게 바로 손흥민이 무서운 이유입니다. 라며 그의 능력을 칭찬했습니다. 그는 이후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열 시즌을 보냈지만 그가 스트라이커로서 전방에서 뛰는 것은 이번이 다섯 번째뿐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놀라운 활약은 눈부시다. 라며 감탄했습니다. 루턴 타운의 감독 롭 에드워즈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정말 훌륭한 선수입니다. 그만큼 그를 중점적으로 분석하며 대비했으나 그의 존재감과 능력 앞에서는 계획을 제대로 실행시키기 어려웠습니다. 라며 손흥민의 능력을 인정했습니다. 브라질 국가대표 공격수로는 큰 이름을 가진 선수들도 있지만 손흥민 앞에서는 견제도 힘들었다는 그의 말은 그의 능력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드리블로 경기장을 환하게 밝히는 손흥민, 그의 플레이에는 다른 무언가가 있다. 필드 위에서 그의 움직임은 예술 그 자체입니다. 라며 팬들과 전문가들은 손의 활약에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그의 전략적인 놀이로 상대방 수비수들은 끊임없이 놀라움의 연속을 경험하고 결국 그의 손에서 승리를 내준다. BBC 스포츠는 손흥민의 뛰어난 성과와 활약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특히 손이 원톱에서의 플레이를 발휘할 때 해리 케인과 유사한 역할을 잘 해내며 공격의 핵을 이루고 있음을 강조하였다. 하지만 후반부의 집중력 손실은 약간의 경고음이 되었는지도 모른다. 손흥민은 팀의 무대 뒤에서 인상적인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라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의 중요성과 도움을 지속적으로 강조했다.
상대팀의 수비선은 손흥민의 예측 불가능한 움직임에 고심하는 동안 손은 상대의 빈틈을 눈여겨 살피며 승리를 이끌어낸다. 프리미어리그 수비수들은 이제 손흥민을 특별히 주시하며 그의 움직임을 집중적으로 분석한다. 그럼에도 손흥민은 계속해서 선전하며 팀을 이끌고 있다. 과연 그의 상승세가 어디까지 이어질 것인가?